자, 사 번. 어느 학교에서 A반 학생 이십 명, B반 학생 삼십 명이야. 이십 명, 삼십 명. 어, 방과 후 수업 신청자를 조사했더니 A반 애들 중에 오분의 일, B반 애들 중에 육분의 일이 수학 과목을 신청했대. 오십 명 중 임의로 한 명을 뽑을 때 그 학생이 수학 과목 수업을 신청했을 확률. 자, 우선 식을 만들지 않더라도 그냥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게 A반 학생을 뽑았는데 그 중에서 얘가 신청을 했을 확률과 B반 학생을 뽑았는데 그 중에서 신청했을 확률 더하면 되겠죠. 자, A반을 뽑을 확률은 이십, 삼십, 오십 명 중에 이십 명. 근데 그 중에서 신청했을 확률은 오분의 일. B반을 뽑을 확률은 오십분의 삼십. 그 중에 신청했을 확률은 육분의 일. 요거 계산해 주시면 되거든. 그지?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얘는 오분의 이니까 어, 이거 계산 다 해야 되나? 자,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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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면 이십오분의 이. 요렇게니까 십분의 일. 그지? 그럼 얘는 오십으로 통분할까요? 여기서 오가 나오고 이 나오니까 오십분의 구가 답이 되는 거지. 얘를 좀 이쁘게 식으로 쓴다 치면 A반 학생 뽑는 사건을 그냥 A라고 하고 B반 학생 뽑는 사건을 B라고 해볼게. 됐죠? 음. 그 다음에 수학 과목 수업을 수학 과목 수업을 신청했을 확률을 이라고 해볼게. 됐죠? 어. 그럼 피이는 결국 구하려는 거는 A 중에 수학 신청한 애들과, 그죠? B 애들 중에 수학 신청한 애들 더하면 되는 거고, 얘는 조건부 확률 공식에 의해서 피에이 곱하기 피이 바 A가 될 거고, 얘는 피비 곱하기 피이 바 B가 되는 건데, 얘가 요거고 얘가 이거고 요거 A반 애들 중에 신청을 조사했더니 걔가 수학 신청을 했을 확률이 오분의 일, 얘가 육분의 일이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식이 나오는 거지.